안녕하세요. 안팍법률사무소 안주영 변호사입니다. 대한민국 형법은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어디에 있든 대한민국 형법의 적용을 받도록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에 있는 국민을 상대로 한 고소도 가능합니다. 다만 상대방이 해외에 계속 거주 중인 상황이라면 공소시효와 관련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만약 상대방이 사기범죄 이후에 해외로 도피한 것이라면 형사처분을 피할 목적으로 국외에 있는 것으로 보아 공소시효가 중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범죄 이전부터 해외에 거주한 경우라면 공소시효가 중단되지 않을 것이므로 상대방의 거주국이 대한민국과 범죄인 인도조약을 체결한 국가라면 수사기관이 해당 국가의 피의자의 인도를 요구할 수 있도록 요청해야 할 것입니다. 든든하고 명쾌한 법률상담 변호사님닷컴.